전기 그리들에 대해서, 전기 부침기에 대해서 소개하겠습니다. 칠백짜리를 클릭합니다. 밑에 세부 동영상이 나옵니다. 평면 도면에다 클릭해서 놓습니다. 확대를 하겠습니다. 쓰리디 창을 엽니다. 쓰리디 창이 나옵니다. 돌려보겠습니다. 이렇게 쓰리디 창 평면도를 줄입니다. 구백짜리를 클릭합니다. 도면에다 갖다 넣습니다. 천이백짜리를 클릭합니다. 캐드 창에다 놨습니다. 천오백짜리를 놨습니다. 캐드 창에다 놨습니다. 이렇게 움직이는 걸 봐있습니다. 이렇게 해서 전기 부침기, 전기 그리들, 신성하이스 제품들이 업데이트 되었습니다.